그리고 저건 언젠가는 뭐 쓰레기가 될 수도 있겠다. 그죠? 가치가 떨어지겠다. 저거 너무 많이 보유했다. 예를 들어 어, 보유자산의 뭐 한 육십 퍼센트를 보유했는데 안 되겠다. 한 팔 퍼센트, 십 퍼센트는 줄여야 되겠다. 그러면서 그 부분을 음, 금으로 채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기축통화가 흔들린다라는 거예요. 그죠? 뭐 기축통화가 흔들린다는 거는 지금 에, 미 중간의 패권 전쟁, 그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뭐 중동 전쟁, 뭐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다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어, 지금 뭐 사우디도 예, 예전과 같이 뭐 미국의 말을 듣질 않잖아요. 자, 그 근본적인 음, 음, 핵심적인 원인은 기축통화가 흔들려서 그런 거다. 그래서 어, 그, 그동안 미국채를 샀던 나라들이 예, 달러를 예, 시장에서 싹쓸이하고 있다. 그건 뒤에서 보시면 알아요. 그죠? 그래서 예, 최근의 급등은 음, 이런 수요 측면에서 실수요가 뒷받침됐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너무 많은 돈을 발행을 하다 보니까 음, 세계 각국이, 세계 각국이죠. 뭐 중국도 마찬가지고 일본도 마찬가지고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마찬가지고 뭐 너무 많은 돈을 발행하니까 아, 이 돈보다는 음, 달러가 어, 이 가치가 있겠다. 원래는 아니, 돈보다는 예, 금이 가치가 있겠다. 원래는 금본위제였잖아요. 그죠? 미국의 기축통화가 시작되면서 어, 이게 에, 바뀐 거잖아요. 달러, 달러로 바뀐 거잖아요. 달러가 에, 이제 뭐 지네들이 화폐 발행해서 그냥 찍어냈잖아요. 근데 아무리 봐도 어, 화폐 가치는 떨어지는데 에, 금가, 금은 더 가치가 오를 것 같다. 그러니까 세계 각국들이 에, 금의 자산을 늘려가고 있다라는 게 에, 기조예요. 그 기조가 굉장히 요즘 가파라지니까 에, 달러가, 그 금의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 원인은 달러 부채가 증가하고 달러가 약세가 있다. 그죠? 어, 향후 십 년간의 부채 한도를 건드리지 못하는 상황에서 미국의 부채 상승 속도를 늦추지 못한다면 달러 약세가 예상보다 강하게 나타날 수 있다. 그죠? 어, 강하게 날 수 있다. 그런데다가 트럼프는 또 금리 인하 정책을 또 피잖아요. 그죠? 어, 금리 인하 정책을 피고 어, 세계의 관세를 폭탄 때리니까 이거는 음, 금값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 그죠? 뭐, 금을, 금리 인하를 푼다는 거는 달러를 더 푼다는 거니까. 자, 그리고 지금은 신냉전 시대이고, 자, 보세요. 어, 어, 최근에 이제 금을 음, 가장 매입을 많이 한 데는 러시아야, 러시아. 예, 러시아 입장에서는 러시아의 통화도 별 의미가 없고, 같이 뭐 루블화는 뭐, 완전히 뭐 이제 쓰레기가 돼버렸고, 그 다음에 뭐 러시아가 달러를 살 일이 없고, 달러 결제가 안 되는 나라잖아. 그죠? 이 나라는 지금 막아놨잖아요. 그 시스템을.
예, 지-, 이, 유엔에서, 그 제, 미국과 서방에서. 그래서 칠십칠 톤을 매입했다. 어, 삼 분기 전 세계 중앙은행 금 매입의 사십사 퍼센트를 차지했다. 이 러시아가 중심에 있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어, 러시아의 어떤 그 규제가 풀릴 때는 금값이 좀 폭락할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죠? 자, 중국도 오십 톤을 매입해서, 어, 전 세계 금, 음, 수요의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했다. 자, 보세요. 카자흐스탄 칠 점 팔 퍼센트, 요르단 칠 점 오 퍼센트, 우크라이나 삼 점 일 톤. 자, 이게 다 이게 좀 시끄러운 나라들이잖아요. 그죠? 어, 내부적으로 시끄럽고 시끄러운 나라들이잖아요. 그죠? 중동 국가고. 자, 이런 나라들이 금의 에, 보-, 보유를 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 자, 이, 이 금의 큰 손들은, 음, 외국의 중앙은행들이에요. 중앙은행들. 자, 달러의 이, 보유를 줄이고 국채를 줄이고, 미국채를 줄이고 금 보유 비중을 늘린다. 자, 그러면 미국채를 줄인다라는 것은 미국채 가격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죠? 왜냐면 팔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런데다가 그러면 미, 미국에서 자꾸 자기네 국채를 팔고 그 다음에 자기 국채가 또 안 팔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금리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그죠? 금리가 미국 금리를 따, 떨어뜨리고 싶지만은 미국 금리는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미국 국채가 안 팔리면. 그죠? 어떻게 보면 러시아와, 러시아와 중국의 예, 미국 주익이죠. 어, 그런 싸움이 붙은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그런 그 아주 복잡한 거다. 자, 인도, 중국, 뭐 터키 이런 데의 수요가 증가했다. 작년에 비해서도 인도와 중국의 증가율이 십삼 퍼센트, 십삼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다라는 거야. 그죠? 어마어마하게 지금 금을 사들이고 있다. 자, 중국의 실수요를 보면 또 이게 의미가 있어요. 중국 같은 데는 이제 중산층이 다 두꺼워졌잖아요. 이제 뭐 경제적으로 굉장히 이제 예전보다는 잘 살아져, 이 지디피도 올라갔고, 그렇기 때문에 중산층이 두꺼워졌어. 근데 중국 애들은 또 이, 이 귀금속을 좋아하잖아요. 이, 이 나라는. 그러니까 예, 이 중산층들이 예, 금을 많이 사고 있다. 그리고 이 브릭스 신흥시장에서도 어, 금을 또 많이 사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금수요는 점점 늘어난다라는 거예요. 자, 또 한국은행의 자료를 보면 금의 수요를 보면 어, 이게 이제 이천오 년도의 자료지만 뭐 지금도 별 차이는 없겠죠. 귀금속에, 에, 귀금속으로 칠십이 퍼센트가 사는 거고, 그리고 금융투자 개념으로 십이 퍼센트 사는 거고, 그죠? 어, 공업용으로도 금이 쓰이는 거예요. 십일 퍼센트가 쓰인다. 이, 지금은 더 많이 쓰이겠죠? 그죠? 지금은 아마 십오 퍼센트 이상 쓰이겠죠? 자, 기타 오 퍼센트. 자, 근데 금은 채굴량이 한정돼 있어요. 그죠? 금은 채굴량이 한정돼 있다고. 그 무한정 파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나오는 데서는 안 나오니까. 근데 금의 수요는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금값이 급등하는 거죠. 그죠? 어, 금값이 급등한다.
자, 지금 금에 대한 전망은 이 무역 전쟁으로 어, 상당 기간, 음, 무역 전쟁이 상당 기간 지속된다고 하면 향후 금값은 크게 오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시대의 실질적인 어떤 그 재테크 상품은 비트코인이 아니라 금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야. 금일 가능성이 있다. 자, 이 각국의 수요를 보세요. 각국의 수요를 보면, 예, 이게 이제 파란 게, 이 파란 게 하늘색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산 거거든요. 중국이 확 늘렸잖아요. 그죠? 자, 폴란드도 확 늘렸어요. 그죠? 폴란드도 확 늘렸어요. 이게 이제 전쟁이 이제 러시아의 위협을 받는 나라니까 확 늘렸고, 인도도 뭐 조금 늘렸고, 자, 이런 상황이다. 금의 수요는 중국이 땡기고 있다. 자, 이게 되게 또 중요한 데이터예요. 이거 한국은행에서 뽑은 건데, 금과 미국채의 보유율이야. 그죠? 금과. 자, 이 미국채가 요 황, 이 황색이에요, 황색. 그리고 금의 보유량이 이, 이 파란색이요. 금의 보유량은 계속 늘고 있어. 근데 미국채는 파는 거야. 그죠? 미국이 힘들겠죠. 국채를 팔아서 달러를 사고 있다. 그걸 중앙은행에 채우고 있다. 자, 이 도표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그죠? 자, 이 분기점이 언제예요? 이 COVID 때야. COVID 때. 그죠? COVID 때. 왜? 이때 돈을 많이 풀었잖아. 그죠? 이때 양적 완화를 해서 돈을 많이 풀면서, 아, 이거 현금 쓰레기네. 그죠? 전쟁 나면서 안전자산으로 다 도망갔다라는 거죠. 자, 지금 제이피모건에서는 한 삼천 달러, 올해 안에 삼천 달러, 올해 안에 삼천 달러는 충분히 갈 것 같아요. 그죠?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에 시티그룹도 한 삼천 달러까지 간다라는 전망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런 급등의 원인에는 삼십오 조 달러에 달하는 미국, 미국 부채를 상환하는 것이 거의 불-, 불가능하다. 그죠? 어, 자, 그러니까 에, 미국 그 국채에 대한, 음, hedging, 그죠? hedging으로서, 어, 더 많이 살 수 있다. 자, 금값이 이건 뭐 어디서 나왔나? 제이피 모건에서 나왔나요? 어쨌든 삼 년에서 오 년 이내, 그죠? 오천 달러 간다. 그러면 지금의 두 배 가는 거예요. 그죠? 저도 요 정도 생각하고 있거든요. 어, 삼 년에서 오 년 내에 에, 지금 가격의 두 배, 그죠? 두 배. 그러면 한, 음, 제가, 어, 한 이십팔만 원에 샀으니까 지금 오십, 한 삼만 원이면 한 칠십오만 원, 그죠? 칠십오만 원, 칠십오만 원이 뭐야? 한 팔십만 원 가는 거네요, 그죠? 예, 그때 팔면 되겠죠, 그죠? 의외로 대박이 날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예상이에요. 뭐 그렇다고 꼭 제 얘기가 맞는 건 아니죠, 그죠? 참고만 하시고. 자, 골드만삭스에서 얘기했네요, 그죠? 삼 년에서 오 년 동안에 오천 달러에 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게, 예, 가능성이 있는 얘기는 얘기예요. 왜냐면 그동안의 수익률을 보면 알잖아. 그동안의 수익률이 나와 있거든요.
과거 이십 년 동안의 금과 은의 연평균이 성장률이 약 십 퍼센트를 기록했다는 거야. 과거 이십 년 동안에 평균을 내보니까 매년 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다. 그러면, 어, 금을 사는 게 나은 거죠. 그죠? 주식 사는 것보다는. 그죠? 어. 매년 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다. 그래서, 어, 복리 기준으로 십오 퍼센트의 성장이 이루어진다면 오천 달러도 가능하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매년 십 퍼센트 올랐으니까. 자, 이걸 보세요. 이, 이게 블룸버그에서 나온 자료인데 이천 년 이후 선물 가격과, 어, 최근 이제 금 선물 가격과 스탠다드 푸어스 미국 주식. 그러니까 내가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게 이천 년 이후에 낫을까? 금에 투자하는 게 낫을까요? 이 노란색이 금이거든요. 금이 낫다는 거야. 그죠? 이 주식은 사실 우리가, 어, 주식 아무리 좋은 주식 사도 뭐 그게 계속 올라가질 않잖아요. 그죠? 지수를 사면 모를까. 자, 보면 에, 미국의 주식을 샀으면, 음, 그러니까 지수를 샀으면 삼 점 영 배. 물론 이제 뭐 수백 배 난 것도 있지만 엔비디아처럼 뭐 그런 주식이라면 몰라도 그냥 지수를 사는 개념으로 보면 에, 미국 주식 샀으면 세 배 먹은 거야. 이십오 년 동안에 세 배. 이십오 년 동안에 세 배. 한 일억 넣었으면 삼억이 됐는데, 에, 일억 넣었으면, 음, 금을 넣었으면 팔억 사천이 되는 거야. 그죠? 팔 점 사 배 올랐다. 금이 났다는 얘기네. 그죠? 어, 금이 났다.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이게, 예, 나온 거예요. 이게 자료가. 그죠? 증명해 준다. 미국 주식보다, 어, 높은 수익률을 금이 보장하고 있다. 자, 금은 이렇게 전쟁, 불안한 상황, 이런 상황에서 올라간다. 우리가 꼭 기억을 하시, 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자, 아까 봤듯이 국채, 중국도 미 국채를 줄이고 있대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금을 늘리고 있대잖아요. 그죠? 어, 미국채를 줄이고, 어, 금을, 금으로 떼, 에, 다시 바꾸고 있다. 그죠? 교체하고 있다. 에, 중요한 내용이죠. 자, 자, 경기 하락기의 수익률을 봐도, 하락기의 수익률을 봐도 이천이십이 년에 금은 마이너스 칠 점 사 퍼센트, 미국 주식은 구 점 구 퍼센트, 코로나 사태는 플러스 칠 퍼센트, 미국, 에, 주식은 마이너스 구 점 칠 퍼센트, 미중 무역 전쟁 때는 플러스 십오 퍼센트, 금은 주식은 십오 퍼센트 똑같았고, 시-, 미국 신용등급이 강등됐을 때는 미, 이, 금이 십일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주식은 마이너스 오 퍼센트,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사십이 퍼센트, 주식은 사십오 퍼센트, 뭐 금이 훨씬 낫죠? 그죠? 어. 자, 이렇게 보시면 된다. 자, 여러분들, 이 금은 난세에 올라가는 거예요. 난세. 난세에 올라가고, 에, 미국의 국채에 대한, 음, 헤지다. 왜냐면 기축통화에 대한 헤지다. 그 사실을 좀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그냥 조금 조금씩 모아가야 된다. 한꺼번에 사면 큰일 난다. 그죠? 조금 조금씩 모아가고, 많이 떨어졌을 때 조금 더 많이 사고, 그죠? 그리고 팔질 않는다. 그죠? 계속 가져간다. 언제 파냐?
어, 많이 올랐을 때, 그리고 내가 돈이 필요할 때, 예, 그때 파시면 돼요. 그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절대갑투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